2022년 9월 22일 연중 25주 목요일 온라인 밤기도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이 밤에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끝맺게 하소서. 아멘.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주님의 이름에 있나이다. 하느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나이다. 비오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위로와 은총을 내리소서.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23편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당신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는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 말씀은 전도서 1장 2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헛되고 헛되다. 설교자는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세상 만사 헛되다. 사람이 하늘 아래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으랴. 한 세대가 가면 또 한 세대가 오지만 이 땅은 영원히 그대로. 떴다 지는 해는 다시 떴던 곳으로 숨가삐 가고 남쪽으로 불어갔다 북쪽으로 돌아오는 바람은 돌고 돌아 제자리로 돌아온다. 모든 강이 바다로 흘러드는데 바다는 넘치는 일이 없구나. 강물은 떠났던 곳으로 돌아가서 다시 흘러내리는 것을. 세상 만사 속절없어 무엇이라 말할 길 없구나. 아무리 보아도 보고 싶은 대로 보는 수가 없고 아무리 들어도 듣고 싶은 대로 듣는 수가 없다. 지금 있는 것은 언젠가 있었던 것이요. 지금 생긴 일은 언젠가 있었던 일이라. 하늘 아래 새 것이 있을 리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전국 상임위원회가 있었습니다. 전국 상임위원회가 라고 하지만 일상적으로 그렇게 심각하게 다룰 만한 주제가 없었던 그런 상임위원회였는데 부산까지 가서 그 회무를 처리하고 와야 된다는 것이 처음에는 좀 망설여졌지만 그래도 그곳에 가서 거기에 뭔가 뜻이 있을 것 같다 하는 생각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전국 상임위원회의 회차 수가 112차 전국 상임위원회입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전국 상임위원회를 통해서 대한성공회가 흘러왔지만 또 그 가운데서 수많은 실수들과 또 좋지 않은 모습들, 그런 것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의 나까지 오기까지 수많은 선배들이 그 회의를 메꿔왔다는 생각을 하게 될 때 오늘 전도서의 말씀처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제까지 안 해본, 내가 해온 것이지만 안 일어난 일이 아니고 또 내가 본 것이지만 이제까지 누군가 무엇인가를 봤었던 그런 선배들의 또 일, 그리고 거기까지 하느님께서 하신 일들이 오늘 그저 저는 하루가 온전히 의미가 없었다라고 생각되었지만 또 의미가 없는 그 가운데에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늘 하는 일들이 때로는 헛되게 보이고 또 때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나만 알 수 있는 일, 내가 처음으로 발견한 일처럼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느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를 창조하신 그 과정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는 것들이 나만 본 대단한 일이 아니며 또 내가 겪고 있는 일이 하찮은 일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존재에 한 호흡 한 호흡을 모든 정성을 다들여 창조했던 그런 하느님의 사랑이 깃든 순간들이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들은 하느님께서 손수 여러분들의 입, 여러분들의 코에 숨을 불어넣어 주신 그 순간순간들을 살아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호흡 한 호흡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 하느님의 살아계심이 함께 있을 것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오늘 한 하루 산 것은 하느님의 생명의 한 호흡, 한 순간들이 모여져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일은 하느님의 아주 위대한 창조의 순간들을 함께 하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병과 또 사고와 여러 가지 불행 겹쳐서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지만 그분들의 모든 수고와 순간순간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첫 태초에 숨결을 불어넣으신 것처럼 지금도 우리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숨결을 불어넣는 하루가 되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맡기오니 진실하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나이다. 주여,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가리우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오늘 대도하실 때 아프리카 우간다 성공회 무하부라 교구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일본 도호쿠 교구 마사토 요시다 주교님, 센다이 성프란시스 교회 이찬희 신부님, 홋카이도 교구 마리아 그레이스 사사모리 주교님을 위해서 기도합시고, 대전교구의 윤학준 주교님과 공주교회 소진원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의 영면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미얀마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전쟁이 이제 더욱더 큰 불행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잔인함과 불행을 만들어내는 그 행진을 중단하고 이제 평화체제로 돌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별세하신 분들 김루시, 김무영 요셉, 임만순, 김진영 아브라함, 최몽길 모니카, 이나궁 요셉, 김현영 미카엘, 전경순 앵니다, 이성대 리처드 사제, 신석범 엘리야, 연주철 안드레, 오용세, 송은혜 클라라, 윤박위 모세, 이분들의 영혼이 하느님의 품에서 평안히 쉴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손마리아, 한경애, 정정희 마리아, 김원례, 신복순, 정용석, 장숭월, 이경순 마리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아프신 분들 손마리아, 박정희 모니카, 박수천 베드로, 박교연 수산나, 신옥희, 이재만, 강승희, 정클라라, 김은정 마리아, 김은정 안나, 윤수종, 조승식, 윤빈, 김재숙, 박남일, 서금옥, 정은아, 최행매, 이귀순, 홍진숙 드보라, 이영희 그레이스, 신경아 프란시스, 박미연 도미니카, 신부님, 최현진 마리아의 어머니, 이현동 신부님의 어머니 김광자님, 유도로테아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유도로테아 사모님 뇌종양으로 이제 아주 고통 중에 계십니다. 수술 여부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결정해야 할 때에 가족들에게 큰 지혜를 허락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청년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 오랫동안 교회에 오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이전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교우들, 동방건설의 신영철 요셉, 주식회사 씨앗 이현숙 아그네스, 소울테이블의 이영재 에스더, 그레이스 부엌 이영희 그레이스, 진국 고기국수의 김진국 어거스틴, 금이 바른맛 즉석 떡볶이 김아나타시아, 정효진 법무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아멘. 사랑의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사랑이 주님께 행한 일이라고 가르쳐 주셨나이다. 비오니 주께서 자신을 낮추시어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 시몬 성가입니다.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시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오늘은 정말 너무나 좋은 날씨였습니다. 이제 이토록 좋은 날씨 가운데서 늘 하느님을 만나볼 수 있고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많이 갖는 그런 귀한 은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